2023년 12월 12일부터 13일까지 패밀리 트윈 객실로 3인 조식 3인 수영장 포함해서 27만 6,925원에 이용했어요. 용산역에 도착.
1번 출구로 나갑니다. 1번 출구로 나오면은 나인트리 로카우스가 멀지 않게 있어요. 약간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바로 있습니다. 뭔가 향이 좋네. 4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수영장은 7층에 있고 코인 세탁실이.
체크인 장소에 도착했어요.
야놀자?
야놀자요?
예. 예.
네, 우측에 고객님 핸드폰 번호 맞으실까요?
이거요?
이거 그 안심번호로 들어가서 고객님 등록하신 번호로 들어가실 거예요.
아, 네네.
네, 고객님 객실 이용 관련 유의사항입니다. 귀중품 보관 및 객실 유지 관련이고요. 귀중품은 객실 내에 금고 이용 권장드린다는 말씀이고요. 객실 내에 있는 모든 물품 훼손하면 비용 청구된다는 말입니다. 맨 위쪽 상단에 확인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조식은 2인분 포함되어 있어요.
아, 그럼,
네, 2인분 필요하셔서 한 분 더 원하시면은 행정 추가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우측 레스토랑에서 식사해 주시면 되세요.
아, 내일 결제 하나, 오늘 결제 하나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아, 그러면.
선생님, 저희 수영장 티켓이고요. 티켓 없으면 이용 불가하시.
네. 카드 두 개죠? 네. 수고하세요. 빨리 오네, 그래도.
그러게, 생각보다 빠른데?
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응.
야, 다시 돌아가라 그래. <laughs> 혼자 쓰게.
<laughs> 너 혼자 써. 나 이랑 안 쓸게.
이쪽으로 볼까? 야, 마감재는 그래도 고급스럽네. 요즘에 유행하는 약간 이런 그레이 톤 있잖아.
그레이가 유명해?
그냥 요즘에 유행하는 딱 신식 이런 느낌이지, 진짜.
네, 여기가 지어진 지는 얼마 안 됐다고 하더라고.
아, 근데 요즘 딱 트렌드. 근데 아, 너무 좋긴 하다 이게.
네. 뭐 일본 어디?
좀 해놔 다 일본이야.
<laughs>
야, 이런 거 미리 적어놔야 된다고 또 나중에 화요일 분명히 어땠어? 너를 물어볼 텐데.
네, 무조건 물어볼 거야.
어디 보자.
용산 시티뷰. 저녁이라 이쁜진 모르겠네요. 샤워기 수압도 괜찮았어요.
유리잔 와인 오프너도 있고 냉장고에 물 3병이 있고 객실 안에 세면대가 있는 구조이며 어메니티는 빗, 화장솜, 양치 세트와 손수건이 있습니다. 수건은 세면대 아래에 있어요.
마시고.
두 분.
네, 두 명.
찍으세요.
괜찮아. 영상이랑 상관없어.
이쪽 라커룸으로 들어가시면 되시네요.
네.
수영장을 이용하려면 수영복과 수영모 필요합니다. 라커룸을 지나 계단을 올라가면 나인트리 프리미어 로카우스 수영장에 도착. 수영장 분위기는 이국적인 편.
여자친구랑 와야 돼.
했지, 여자친구가 뭐 있어,
물 온도는 차가운 편. 물색은 살짝 에메랄드 빛. 수영장 크기는 아이들이 놀기 괜찮은 곳. 그리고 사진 찍기도 괜찮은 곳. 작은 온탕도 있어서 수영 안 할 때 앉아 있으면 좋아요. 다른 이용객들에게 방해되지 않게 자유 수영을 즐겼어요. 같이 간 친구와 이야기하면서 수영장에 있다가 저녁 먹으러 나갈 준비를 했어요.
통돌이다. 여기 바지 저거 통돌이 하고 가야 돼.
라커룸 샤워실에 샤워젤, 샴푸, 컨디셔너가 있고 타월도 종류별로 구비되어 있고 젖은 옷 넣을 수 있는 위생물백도 있어요. 드라이기는 못 보던 브랜드 빈셀프 제품을 사용합니다.
와, 정말.
간단하게 있다.
어. 아, 헬창이세요? <laughs> 사례를 한번 해줘야지.
싱글 데드리프트를
<laughs>
아침에는 러닝머신을 이용했어요. 수건하고 정수기가 놓여 있어요. 패밀리 라운지에서 유료로 안마 의자를 체험할 수 있어요.
여기야? 맞네. 와.
그리고서 출발하든가 말든가. 지나.
아, 그냥 이걸로?
아, 3인분.
어.
이것저것 다.
홍콩 식당에 온 듯한 분위기.
별로 안 아, 진짜 괜찮다, 이거.
역시 친구만 사귀면 되겠다, 야.
준비돼 있어. 준비돼 있습니다.
아니 뭐 인간 검색 엔진이네.
나 너무 깊은 데 좋아하니까.
아, 나
튀긴 양파 흰쌀밥, 요게 맛돌이였어요.
우와.
고기 때깔도 마음에 들었어요.
부채살, 토시살, 늑간살, 양념 목살, 양념 이베리코 목살이고요. 제가 방금 설명드린 순서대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고기 중에서 이제 부채살과 토시살은 미디움 레어로 구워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늑간살은 조금 느끼하기 때문에 웰던으로 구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다 드신 뒤에는 저희가 라벨을 올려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벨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불을 빼고 라벨을 올려드릴게요.
화로에 구워서 그런가? 이 고기가 더 맛있게 구워지는 느낌.
갈라본다 얘기야.
오, 뒤집어져.
아, 이 정도면 자주 만나는 거다.
어, 나 진짜 자주 만나는 거야.
설원 Chinese bowl도 맛있어요. 아주 그냥 살살 녹아버려.
이게 사진하고 실제로 봤을 때 달라.
나베는 뭐 살짝 아쉬웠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웠던 용산 몽상가입니다.
분야에서는 그렇게 성공을 한 건 맞는데 모르겠다.
야식으로 교촌치킨을 포장하고 호텔로 복귀했어요. 4성급 인증마크가 있는 나인트리 프리미어 로카우스 호텔. 호텔에서 친구들과 서로 건강 이야기를 하면서 치맥을 먹었어요. 지하 1층에는 GS 편의점이 있어요. 자정부터 6시까지 무인으로 운영되고 카드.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도 여러 군데 있고 안에도 엄청 넓어요. 여기는 3층에는 셀프 락커가 있어요. 셀프 락커는 1회 최대 12시간 무료래요. 투숙객. 체크인 하기 전에 와서 여기다 놓고, 아니 보통은 이제 체크아웃하고 여기 근처에 둘러보고 싶은데 짐이 많다 그러면 셀프 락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코인 세탁실이 있어요. 세탁기는 2대, 건조기 2대가 있고요. 가격은 4,000. 또 세제랑 바운스를 판매하는 것. 8층에는 미팅룸, 이 이쪽 라인으로는 미팅룸이 여러 개 있고요. 비즈니스룸, 아, 이렇게 되어 있네. PC 이용하실 분들은 비즈니스 룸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조식은 4층 식당입니다.
나 몇 번이지? 2313.
세 분이실까요?
예.
세 분 자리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식사 시간 되세요.
심플하게 되어 있는 레스토랑. 식당 크기는 엄청 큰 편은 아니고 공간 대비 좌석이 많은 편입니다. 크로와상, 머핀, 프렌치 페스츄리, 롤브레드, 포카치아, 소금빵, 베이글, 식빵, 바게트, 커피 머신이 있고요. 훈제 연어 있고요. 햄치즈 샌드위치, 다양한 치즈 종류, 계란 샌드위치, 샐러드. 여기는 다 소분을 했구나. 디저트류와 과일류는 먹기 좋게 나눠져 있고, 열무김치, 배추김치, 메추리알 장조림, 오징어젓, 다양한 채소류, 다양한 소스, 주먹밥, 김밥, 과일 요거트류, 물, 비타민물, 과일 주스와 우유, 미역국, 전복 내장죽, 양송이 수프, 쌀국수 재료, 버섯 샐러드, 브로콜리 샐러드, 단호박 샐러드, 스크럼블, 소세지, 베이컨, 흑가자미 생선구이, 돼지 불고기, 쇠고기 볶음밥, 볶음면, 계란 후라이와 삶은 달걀. 계란이 들어간 메뉴로 조식을 즐기고 야채와 단백질을 함께 곁들여 먹고 마지막은 디저트와 탄수화물로 마무리했어요.
단호박? 트렌드를 따라가야지.
퇴실 전 말 많은 용산 정비창 구경하는데 진짜 넓어요.
태시로에 더 현대 위치한 삼프로TV 오픈 스튜디오 방문. 하창환 본부장님, 염승환 이사님과 사진도 찍고 책에 사인도 받고 완벽했던 서울 나들이 끝!